이천십이 사일일 총선 in 용인 후보자 검증, 못된 정권 심판 깔때기 김민기 후보 시작합니다.
정치!
제대로 하겠습니다.
이천십이 사일일 총선 in 용인, 용인을 선거구 민주통합당 김민기 후보 나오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총선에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때 어디를 찍을까 이런 고민이 있으셨을 텐데요. 그 고민을 한 방에 날려버린 김민기입니다. 고맙습니다.
첫 번째 출연이고 첫 번째 재출연이죠.
아,
<laughs> 기술상의 문제로 인해서 아, 후보자님 바쁘신데 죄송하고요.
아,
다시 이렇게 오시라고 해서 어쨌든 어, 이야기 좀 진행을 해볼게요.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용인을 선거구 어, 민주통합당 김민기 후보, 천구백육십육 년생, 만 사십오 세 맞나요?
네.
예, 만 사십오 세 경기 용인시 기흥구 농소동 사시는데 용인 토박이라 그러셨죠?
네, 그 오랫동안 사는 거죠?
아,
삼백칠십 년 살았습니다.
삼백, 삼백칠십 년 사셨습니까?
삼백칠십 년.
네, 대대로, 대대로 십이 대
아, 대대로.
하셨네.
아, 대대로 삼백칠십 년, 아, 사신,
네,
조상, 조상의
아, 아,
약입니다.
몫까지?
삼백칠십여 년 토박이라고 <laughs> 말씀해 주시는 우리 김민기 후보. 직업 정당인, 학력 고려대학교 농업경제학과 졸업, 그리고 경력 전 민주당 경기도당 대변인, 그리고 전 용인시의회 민주당 대표의원을 역임하셨어요. 재산신고액 백만, 천만, 억, 사억 오천만 원. 병역신고는 군복무를 필!
네.
역시, 역시 군복무 필 하셨고.
아로투시?
알 우가 아니라 알 오.
아.
아, 나 입이.
<laughs> 아, 요즘에 틀니 의혹을 받고 계시는, 예, 우리 의장님 계신데, 아, 그 틀니는 아닌 걸로 판명이 됐나요?
아, 예, 예. 아, 참, 그, 그 다음에 그, 예.
예, 판명이 됐습니다.
아니 이빨이라고 그랬는데 입에서 뭔가 하얀 사탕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저기, <clears throat> 아, 그만해라.
<laughs> 군복무 알오티씨로, 예, 군복무를 필하셨고, 세금이 좀 많아요.
<laughs> 아.
무려, 어, 일억 천만 원을, 이게 최근 오 년간 기록이죠.
네.
아, 최근 오 년간 기록이고, 어, 체납액 영 원, 전과 없습니다. 네. 어, 그 외에 또 자기소개 하실 거 있나요?
이공일 특공여단 소대장을 빼놨습니다.
아,
네,
이공일 특공여단
아,
네, 그 군,
소대장이셨다고요? 어.
뭐 하는데요?
군복무를 마쳤긴 마쳤는데
<laughs>
네.
거기서 마쳤다.
특공여단. 특공여단이 어떤, 어떤 곳이에요?
그 군대 하면은 군대 하면은 특공대라면은 아주 그 군 중에서 아주 그, 그 신체 튼튼하고 정신력 강한 사람들이 그 부대의 그, 그 상징으로 보고 있죠.
저는 군대를 못 가가지고요.
맞습니까?
사실, 사실관계는 약간 다른데요. 어, 허약하더라도 어, 거기 가서 훈련 제대로 받으면 강인한 남자, 강인한 군인, 어, 강한 애국심의 소유자가 될 수 있죠.
아, 아, 사람이 아, 아,
우리 젊은 장병들께서는.
아. 그리고 마지막에는 강한 후보가 될 수 있고.
예, 그거는 그, 어, 아유, 고맙습니다.
강한, 강한 후보까지. 아, <laughs> 옆에서 깔때기를, 깔때기를 대주시는 것 같아요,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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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가축 민주, 민주당이라고 너무 그러신 거 아니에요?
아유, 아유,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 알겠습니다.
저기 당분간 당 얘기 하지 말아요. <laughs>
칭찬합니다. 칭찬합니다. 우리 넘버 쓰리 전자영 기자님 칭찬 부탁드립니다.
용인 을의 민주통합당 후보 김민기 후보는 어떤 사람인가? 자, 저는 의정활동 사 년을 지켜봤습니다. 기자로서. 음, 의정활동 초반에 시작된 것이 시민예식장, 지금 현재 운영되고 있죠.
아,
깨끗하게 졌습니다. 어, 그 당시 깨끗하게 졌는데 중요한 건 어록을 하나 남겼죠. 정책에 멋을 빼라. 이 말을 남기면서 깨끗하게 졌지만 그거는 시작에 불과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진 것이 수지 아트홀 공사 문제 특혜 의혹을 제기를 했고, 그것과 더불어서 지방채 발행에 대한 문제, 이 용인 시민의 빚이죠. 그때 처음 지적을 했던 사람이 김민기다. 그리고 이어진 것이 경전철 문제, 지분 쪼개기로 인한 먹튀 논란을 제기하면서 재협상에 물꼬를 탔습니다. 그리고 의정활동 마지막에는 전임시장의 인사비리를 과감하게 끄집어내서 경찰 조사도 받고, 네, 그걸로 언론빨도 탔습니다. 이렇게 검증된 후보가 바로 김민기다. 제 칭찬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그 하나 더 이렇게 덧붙여 칭찬해주면 항상 구십 도로 인사하는 걸 봤어요.
음, 음.
사 년 동안.
어,
지금은 따라다녀 보질 않아서 <laughs> 잘 모르겠지만.
요즘에도 그러십니까?
네.
요즘은 더 굽어졌습니다.
아, 요즘 더, 더 구십 도 이상으로.
네, 네.
예, 구십 도 이상으로.
그 머리, 머리 부분 보면 항상 그 뭐 좀, 좀 뭐 바르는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 그 환경 운동에도 좀 이바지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 들어요.
아, 그렇게까지 또 이렇게
아, 너무 들이대시는 거
어, 아, 진짜,
칭찬을, 칭찬을
아니에요?
아, 이러면, 이러면,
해주시는
<laughs>
이러면 또 당 얘기 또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참.
어, 의정활동 사 년 내내 왕따 아닌 왕따.
음.
스스로, 자기 스스로 따를 시켰다고.
잤다.
어, 잤다.
아, 혼따.
왜냐? 의정활동 하는 동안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점심을 먹지 않았어요.
음.
음.
그것도 시민들이 낸 세금이죠.
음.
항상 그 의원실에서 바나나 한 개 <laughs> 그리고 구내 식당, 식당을 이용해서 이렇게 다른 의원들이 나중에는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의정활동을 했던.
저 시민들한테 얘기.
아니 근데 취재하다 보니까 시의회 의정생활하면서 사 년 동안 월급 기부한 내용이 제가 확인을 해봤거든요.
음. 기부천사야? 어, 그래?
기부 천사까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기흥구청에 확인을 해봤어요.
그러면 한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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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런 소문이 있어서. 그래서 했더니 맞다 그러더라고요.
어, 지금 좀 소식 좀 전해주시죠, 그러면.
어, 의정활동 사 년이죠.
음.
음,
일월달, 칠월달 급여를 무, 그러니까 익명으로 기부를 해서 그 금액이 한 이천오백여만 원 된다고.
음, 음, 오, 음, 음.
일 년 해마다 일월달, 칠월달에 익명으로 <coughs> 기부를 해서 그 금액이 이천오백여만 원이 된다고
아.
근데
하더라고요. 그게 사실이에요?
따, 다른 다른 동명이인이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동명이인이 아니라 그렇게 익명으로 이렇게 기부를 한 내용을 제가 확인한 거죠.
응, 음. 말씀 안 하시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예.
어, 근데 본인이 밝히지 않으려고 그러는 모양이구만.
예.
나 같으면 밝힐 것 같은데?
그런가.
기분 좋게.
끝까지 묵비권이신가요?
지금까지 제가 취재한
<laughs>
자, 지금, 지금까지, 아직까지 묵비권.
내용이었습니다. <laughs>
아, 그걸로 우리가 우리 시청자 몫으로 돌립시다.
예.
어?
That's good. 관전 포인트.
자, 용인을, 용인을, 예, 이제 우리 저번에 일 회에서 관전 포인트 찾아봤었는데, 예, 일단은 그 지역 선후배 간의 대결이다라고 했거든요. 새누리당의 정찬민 후보 좀 잘 아시나요? 잘, 어, 아, 그러면은 지역민들, 지역민을 위해서 사실은 일하는 게 그 정치인이고 이제 국회의원이 돼서 더 큰 무대에서 이제 지역민들을 위해서 일을 하실 텐데, 아, 이거 어떻게 물어봐야 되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정찬민 후보보다 더 일을 많이 하신 것 같으세요? 아니면 하실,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세요?
그 저는 시민을 위해서 일해본 경험은 어, 정확히 의정활동 한 사 년 외에는 없습니다. 아, 그 사 년 시민들께서 부여해 주신 권한을 갖고 어, 시민들을 위해서 아주 명쾌하게 의정활동을 했다.
음.
그것이 제가 이제 에, 지역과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그래도 어쨌든 그 대결이지 않습니까? 정찬민 후보랑 우리 김민기 후보가 이제 양자 구도잖아요.
네.
그쵸.
내가 정찬민보다 더 돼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유 있어요?
어, 저는 제가 국회의원을 하게 되면 시민들이, 시민들께서 재밌는 일을 구경하실 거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재밌는 일.
네.
예.
그놈이 그놈이라고 하는 의식이 존재하는데 그놈이 그놈이 아니라는 것을 아마 확인하실 거다.
음.
아, 그리고 구태스러운 뻔한 정치는 분명히 하지 않을 거다. 저를 알고 계시는 많은 분들께서는 그것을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저 또한 희생하고 솔선수범하고 해서, 그리고 또 하나 흠흠하고 삼가하고 또 삼가해서 우리 지역 주민 시민들께서 우려하시는 일, 어, 기존에 봐왔던 거와는 전혀 색다르게 예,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꼭 그 시민들께 즐거움을 선사하기 위해서라도 어, 해야 됩니다. 이 구태정치 청산되는 거, 그놈이 그놈 아니라는 거, 이거 반드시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럼 구태 정치라고 하는 걸 어떻게 규정을 하시고 계세요?
저는 구태정치가 뭐 어떻게 사전에 나와 있는 건 아니죠.
예, 그러니까.
어, 그렇지만 쭉 줄 세우고 어, 소위 말해서 폼 잡는 정치.
줄 세우고 폼 잡는 정치 안 하겠다.
음, 아, 그런 거는 뭐 줄도 서지도 않겠지만 폼도 잡지도 않겠습니다.
예.
그것은 물론 안 됐을 때도 충분히 전 뭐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국회의원이 되면, 예. 또, 어, 좋습니다. 예.
네.
줄 세우고 폼 잡는 정치 안 하겠다. 일단 그거를 이제 명료하게.
네.
그럼 정찬민 후보는 구태 정치의 영역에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에, 제가 수학을 잘한다라고 얘기할 때 남은 못한다라는 전제를 까는 논법은 옳지 않지요.
<laughs> 예. 그거는 옳지 않다.
네.
아, 그 명함을 보면 사일일 투표 정권 심판 이렇게 돼 있어요. 왜 정권 심판인가요?
예, 지난 사 년 전에 이명박 정권이 탄생할 때는 어, 시민들께서, 국민들께서 이명박 대통령이 되면 경제 확 살아나서 어, 보다 좋은 나라가 될 것이다, 이런 큰 기대감으로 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최초부터 인사부터 고소영 내각이니 회전문 인사니 이런 식의, 그다음에 경제는 추락했죠. 시민 여러분 지금 저, 어, 그때보다 훨씬 더 행복해지거나 그러시지 않았을 겁니다.
음.
즉 부패 정권, 특권 정권, 어, 그리고 부자 정권, 어, 불통 정권, 뭐 이런 것을 다 함의적으로 포함될 수 있는 말이 바로 못된 정권이다.
예.
저, 제가 지은 겁니다.
예.
아, 이건 못된 정권.
어. 예.
그 이 못된 정권, 남의 사생활이나 아, 뒤를 캐고 다니는 어, 이런 정권 아니겠습니까? 어, 일반인들에 대한 사생활까지 뒤를 캔. 어, 이것은 뭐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이것은 어, 흥신소 정권, 청부 정권, 뭐 이렇게 되는 거죠.
흥신소 정권.
이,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겠습니까? 이건 못된 정권이다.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그 못된 정권을 어, 제가 국회의원이 돼서 어, 이거 심판해야죠.
음. 자, 흥신소 정권이라고 표현하셨는데, 자, 그러면 국회의원이 돼서 어떻게 심판하실 겁니까?
아, 우선 그 어, 제가 보기엔 제가 보기엔 실정에 대해서 반드시 예, 청문회는 열릴 겁니다.
예. 청문회를 열겠다.
아, 그럼요. 예, 이것은 잘못된 결정이 있으면 어, 소위 말해서 어, 예산을 쓰더라도 결산 과정이 있습니다.
음. 네.
어, 정권의 권력을 에, 휘두르거나 남용했다면 예, 부패했다든지 이런 것들은 반드시 예, 찾아내서 어, 바로잡아야 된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것은 중대한 문제죠. 이것이 정권의
중대한 범, 범죄죠. 범죄로 봐야 되죠.
어, 흥신소는 가끔씩 허가받은 흥신소도 있지만 이것은 에, 허가를 받지 않은 흥신소처럼 여겨지니까 이것은 어, 일종의 어, 권력을 남용한 거다.
음. 음.
권력을 권력이라는 것은 제대로 쓰여져야 되는데 어, 일반인 그것도 선량한 국민들의 뒤를 캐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면 이 못된 정권 어, 제가 심판을 하겠습니다.
네.
블랙리스트도 조심해야 되겠다.
검증, 그리고 검증. 어, 사 년 동안 시의원, 시의정 활동을 하면서, 어, 이미 좀 어느 정도는 그래도 검증이 많이 돼 있는 인물이라는 판단이 좀 들고요. 어, 그래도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우리 아까 재산 신고 내역을 봤잖아요. 그래서 몇 분들도 이렇게 궁금증을 표시해 주시고 그러셨는데 재산 신고액이 사억 오천이에요. 그런데, 어, 오 년 동안 납부한 세금이 일억 천만 원이나 된단 말이죠. 어, 요거에 대해서 좀 해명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예, 제가 저 어, 육 년 전에 재산 신고를 보면 팔억 삼천입니다. 저는 예, 팔억 삼천인데 지금은 사억 오천으로 어, 많이 줄었지요.
네.
그러게 덜 신고한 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죠.
어, 예, 근데 그 어, 대표적인 게 이제 제 명의로 갖고 있던 논이 있었어요.
아, 그렇지.
논 천이백 평 정도, 여섯 마지기 정도 논이 있었는데 이것이 예, 제가 수용이 됐죠.
예.
도로가 나면서.
도로로 수용됐군요.
예, 예, 도로가 나서 수용이 됐는데 에, 수용이 됐으면은 제가 농지원부도 있고 어, 농민의 자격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에, 다른 곳에 가서 그 평수의 오십 퍼센트 이상 어, 정도를 사면 어, 세금이 감면되는 그런 음, 혜택이 있었습니다.
네, 땅이. 음. 예. 예. 음. 아, 어느 정도나 감면되는 거죠?
어, 백 퍼센트죠. 예, 세금을 농민이 땅을 잃고 어, 다른 데 가서 농토를 사게 되면 어, 세금을 양도소득세를 내지 않는 음, 그런 제도죠.
아. 어. 예. 예.
그것도 약간 편법도 있는 거죠. 그게.
그거는 농사를 짓지 않고 혹은 음, 뭐 그런 편법을 쓸 수도 있는 거죠.
재밌어.
그 이것도 깔때기 돼야 돼요.
아, 아니 근데 내가 내가 아니 내가
안 내도 되는데 국가의 발전을 위해서.
아니 제가 땅을 샀으면 안 내는데 땅을 안 사고 왜, 왜 그러냐면 시의원을 하면서 땅을 사면 땅을 사서 땅값이 안 오르면 무능한 거요.
아니 내가 아니
땅을 사서 땅값이 오르면 이건 정보를 갖고 투기를 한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진퇴가 없어요. 그래서 아, 이건 세금을 낸다. 그리고 그 사회적 책임이 아니겠느냐. 제가 공인으로서 그 어, 재산 늘리지 않겠다는 내 에, 메모에 있었듯이 난 재산을 늘릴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그러다 지금 이제 거의 거지 돼가고 있습니다.
그 저기 어느 분 그럴 거야. 아니 세금 많이 낸 게 뭔데 금증이야 뭐 이럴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렇잖아요.
음.
근데 지금 저 우리 저 김 후보 얘기 들어보니까 참 뭐 지들 검증하고 지들도 확인했지 않습니까? 나름대로 다른 통해서 참 이런 이런 후보만 있으면은 참 우리나라가 세금이 많이 거쳐서 좀 좀 좀 어려운데 이런데 정말 했는데 많이 도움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도 해봤어요.
네. 예. <laughs> 자, 아, 당연히 내야 될 세금을 낸 거죠. 당연히 내야 될 세금을 냈는데 어쨌든 편법을 쓰지 않았다. 예. 또 이런 궁금증도 있습니다. 지난 육이 지방선거 때 시장 예비 후보였나요? 그때는?
그쵸.
어, 시장 선거에 나오셨는데 이제 이 년이 지났습니다. 이 년이 국회의원 후보로 나오셨습니다. 그때와 지금은 뭐가 틀린 건가요?
그 당시에는 시장으로서 꼭 해야 할 일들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의정활동 사 년을 거치면서 어, 그래서 어, 한번 도전을
네. 시장이 돼서 용인을 이제 용인에서 해야 될 일이 그게 어떤 일이셨어요?
어, 당시에는 용인 영어마을 같은 음,
음.
당시에는
네, 그런 거 지금은 이제 예, 안
안
안 하기로 했죠.
하기로 돼 있죠.
하기로 돼 있어.
어.
그 당시는 근데 그 꼭 아, 하는 사업이었어요.
피 터지겠어. 하려고 했었죠. 어.
그래서 그거는 제가 볼 때 육백억을 그냥 낭비하는 사업이었다라고 봤고요.
음.
그 다음에 다목적홀에 지어지는 각종 어, 발주, 특혜
네. 그러니까 이제 수지 레스피아
수지
발주,
있는,
레스피아.
예, 바로 잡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특히 이제 경전철의 문제를 바로 잡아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이제 출마의 배경이자
네, 거기다 먹죠. 예. 어.
그 이유였죠.
예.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런 동기에 의해서 시장 선거에 이제 출마를 하려고 했었는데, 이제 국회의원 네, 또 이번에 다시 도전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은 시장이랑 국회의원은 틀리단 말이에요.
네네.
<clears throat> 하는 영역이. 그러면은 국회의원으로서는 어떤 역할을 하고 싶으신 거예요?
아, 지금 국회의원은 제가 이제 지역위원장에 선임이 되면서, 어, 지역위원장에 선임이 되면서, 어, 중앙정치에 이제, 에, 이제 중앙정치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됐고, 이렇게, 에, 공천을 받아서 출마를 하게 된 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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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용인을 위해서 국회의원이 뭘 해야 되겠느냐, 이런 생활민원, 음, 이런 거 다 했으면 좋겠죠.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예산 확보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아, 지금 우리 용인 경전철의 경우에는 국비 확보가 아마 관건이 되지 않겠느냐. 아, 그것을 어렵지만, 어, 국회의원이 갖고 있는 권한을, 어, 살려서 해결해 볼 생각이고, 뭐 기타 우리 기흥 호수 문제라든지 이런 것 또한 국회의원의 권한으로, 어, 물론 많은 공부 필요할 겁니다.
네. 네.
아, 그렇게 하면 가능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네. 아. 이 년 전에 자신의 역할 필요한 부분이 있었고, 또 지금에 있어서 국회의원으로서의 또 역할을 이렇게 감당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하고 계신다는 말씀이시죠?
정치는
정책이다! 정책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 공약이 경전철 살리고 순환교통 개선하겠다. 김민기 하면 경전철 아닙니까? 먼저 시의원으로 계실 때 어떻게 이 경전철 문제를 풀어왔는지 그것을 얘기를 좀 들어보면서 어, 해법에 대한 것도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경전철 문제는 음, 최초의 의심, 합리적 의심을 좀 했었습니다. 그, 아주 간단합니다. 용인 에버랜드에서, 에버랜드에서 구갈까지 오는데 그 한 십팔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모양이에요. 네, 십팔 점 오 킬로미터로 오는데 삼십칠 분 내지 사십 분이 걸려요.
미친 듯이.
어, 그런데 세계 최고의 최첨단 시설을 합니다. 무인 시스템을. 어, 돈은 돈대로 들고 시간은 뭐, 어, 순간이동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게 뭔가 있다. 거기다가 수요 예측이라는 부분인데 그 당시에 제가 본 바로는 서울 지하철이 하루 이용객이 육백만 명이에요. 무지하게 많은 노선과 천만의 인구를 순환하고 뭐 메트로선까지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였는데 이건 도저히 불가능한 수치다라고 봤고, 아 이건 아무리 꿰 맞추려 해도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구나라는 게 저희 첫 번째 합리적 의심입니다. 그래서 거기부터 출발을 하고,
그 정치 성향이 짙다든가 뭔가 그 결탁성이 있는 공무원이 고등 사기를 쳤다 그러면 어떻게, 이거 너무 좀 과한 얘기인가요?
그거 고등 사기를 쳤다라고 그런 거 전, 저는 동의를 안 해요.
응?
그건 하등의 사기였음에도 불구하고. 네? 아 이건 이건 간단한 겁니다. 이거는 이거는요. 어, 놀, 놀라 놀랍겠지만 이거에 당하기가 좀 어려운 거죠. 뭐 이거 당했다라고 표현하기보다도 에, 개념이 없었을 가능성이 있어요. 뭐냐면 어디에 우리의 가치가 매몰됐느냐면 에, 최초, 최첨단, 아, 이런 거에 매몰이 돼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앞이 안 보였던 겁니다.
아, 그래서 경전철 살리겠다고 지금 공약을 걸어주셨는데 또 중앙정부의 책임도 묻고요. 어, 이거 어떻게 하실 생각입니까?
어, 절차상에는 다 투명합니다. 절차상에. 왜 그러냐면 에, 민투심의위원회 다 거쳤습니다. 그 다음에 당시 피코지만 지금 피맥 공공투자관리센터에서도 수익이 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했습니다. 이것은 절차상의 흠결이 전혀 없어요. 절차상의 흠결이 전혀 없지만 절차의 내용으로 들어가 보면 이것은 그냥 해주기 위해서 어, 한 심의가 됐다. 그래서 그, 그 책임을 국가에다 제가 묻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정부가 지원할 수 있게끔 하겠다라는 것인가요?
아, 정부가 지원을 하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정부가 책임을 져, 져라. 그러기 위해서 그 책임에 대한 근거, 조, 근거 조항을 제가 법이라는 이름으로 만들겠다라는 음.
법 개정을 하겠다.
얘기고요. 어, 그다음에 이, 이 전 단계로서는 우리 중앙정부를 상대로 좀 소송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 행정적으로 중앙정부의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라도.
지금 기흥구의 동백동하고 마북동이 이제 저 전리 갔잖아요.
네.
또 처인구로 갔잖아요.
네.
근데 우리 과연 저 선거가 끝나서 김민기 후보가 만약에 국회에 만약 등원을 했을 경우에 선거구가 이렇게 난도질 당한 것을 다시 원대 복귀시키실 용의가 있으시고 다시 할 생각이 있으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어, 지금 동백 주민께서는 자의적이지 않지만 그래도 제도상 지금 어, 갑 쪽에 투표를 하게 될 겁니다.
그렇죠.
그럼 본인의 투표권을 갑 쪽에서 나온 후보들 중에 한 분을 어, 택하게 되는데 그것을 인위적으로, 그것도 민의죠.
예.
그, 예, 그것을 인위적으로 어, 끝나고 나서 어, 어, 마치
그렇죠.
다시 다시 청구요.
예, 예, 그 저 아프리카 아, 아, 식민지 제국주의 시대 경계선 긋듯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니네 예, 지역구야 이렇게 하는 것은 제가 보기엔 이치에 맞지는 않는 것 같고, 분명히 다음번 총선에는 어, 된다고 확신하고 반드시 예, 생활권과 정치권을 일치시켜야 되겠다는 것이 저희 소신입니다.
예. 그, 예.
시민 여러분, 저 뽑아주세요. 삼 분 스피치.
우리 청취자 여러분, 저 김민기인데요. 어, 출마의 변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 사 년간의 우리 한나라당 정권이 잘 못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권을 제가 뭘 잘못했는지 좀 밝히고 정신이 차리게끔 하고, 더 나아가서 이천십이 년 올해 대통령 선거에서 보다 좋은 정부를 만들기 위한 초석이 될 수 있도록 하려고 출마를 했고요. 또 하나는 기존의 이 정치라는 것이 폼나는 정치, 멋지, 멋있게 보이려는 정치, 뭐 이런 정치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근데 저는 그것을 일종의 구태 정치다라고 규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 구태 정치를 하지 않도록 음, 하겠습니다. 제가 정치인이 돼서요. 어, 그리고 마지막은 제가 어, 시의원 경험이 있습니다. 아, 시의원 얼뜻 생각하면 그냥 적당히 하부 정치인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예, 국회의원과 어, 시의원, 도의원, 어, 이 정치를 어, 하시는 분들의 각자의 역할들이 아주 다양하고 어, 전문적입니다. 그래서 어, 제 생각에는 어, 시의원들은 생활 정치를 하는 겁니다. 우리 예, 시민들과 함께 호흡하고 함께 슬퍼하고 함께 기뻐하는 그런 정치를 하는 것인데요. 어, 그것을 어, 몸으로 체득을 한 다음에 중앙정치에 가서 어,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지 않나 생각이 돼서 출마를 하게 됐고요. 저는 작지만 큰 일, 생활정치 실현에도 꼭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